지난 주말 제 손으로 살린 환자보다 못 살린 세 분의 얼굴이 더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응급실에서 50년간 일해온 의사로서 가장 가슴 아픈 순간은 이것만 하지 않았더라면 하는 후회가 남는 경우입니다. 88세 이재호 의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꼭 알려드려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식사 후 30분 동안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입니다. 이 시간에 이 행동만 안 했어도 지금도 손주와 웃고 계셨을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노년의 식후 30분은 단순한 휴식 시간이 아닙니다. 뇌졸중, 심근경색, 폐렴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응급실에서 목격한 안타까운 사례들을 통해 이 말씀을 드립니다. 경상북도 구미에 사는 78세 박명자 할머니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박 할머니는 저녁을 든든히 드시고 바로 누워 텔레비전을 보다가 갑자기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소화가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상태는 점점 나빠졌고 결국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산소 포화도가 위험 수준으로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진단은 흡인성 폐렴, 위 내용물이 기도로 넘어가 생긴 심각한 감염이었습니다. 전라남도 순천에 사는 82세 이기현 할아버지는 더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평소 건강하셨던 이 할아버지는 저녁 식사 직후 뜨거운 목욕을 즐기셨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 피로도 풀리고 좋지라며 40년간 이어온 습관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욕실에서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뇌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내에 병원에 도착했지만 왼쪽 팔다리가 완전히 마비되는 후유증이 남았습니다. 서울에 사는 75세 정수철 어르신은 점심 식사 직후 단체 등산에 참여했다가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밥 먹고 바로 운동하면 살이 빠진다는 말을 믿었던 정 어르신. 안타깝게도 산 정상에서 갑작스러운 흉통을 느꼈지만 구조대가 도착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식사 후 30분 이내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셨다는 점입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50년을 지켜봤습니다. 이 습관만 바꾸면 수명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정보를 나누고 싶습니다. 식후 바로 눕는 습관 얼마나 위험한지 아십니까? 단순한 불편함이 아닌 생명을 위협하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 논산에 사는 79세 김영희 할머니는 매일 저녁 식사 후 바로 누워 드라마를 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나이 들면 소화도 안 되고 피곤하니까 누워 있는 게 편하지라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그 습관이 김 할머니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끔씩 목에 이물감이 느껴졌고 밤중에 기침으로 깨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나중에는 미열과 함께 숨이 가빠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병원에서 진단받은 병명은 흡인성 폐렴이었습니다. 식후에 바로 눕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몸은 식사 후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위산을 많이 분비합니다. 누운 자세에서는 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 쉽습니다. 젊었을 때는 위식도 괄약근이 탄탄해서 역류를 막아주지만 나이가 들면 이 괄약근이 약해집니다. 더 위험한 것은 이 역류된 위 내용물이 기도로 넘어가는 흡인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이물질이 기도로 들어가면 즉시 기침 반사가 일어나 배출시키지만 노년기에는 이 반사 작용이 둔화됩니다. 그 결과 위 내용물이 폐로 들어가 심각한 감염을 일으키는 흡인성 폐렴이 발생할 위험이 3배나 높아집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식후 30분 이내에 눕는 습관이 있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에 비해 폐렴 발생 위험이 2.8배 높았습니다. 특히 밤 식사 후 바로 누워 자는 습관은 더욱 위험합니다. 숨이 가빠지는 걸 단순 소화불량으로 착각하면 늦습니다. 흡인성 폐렴의 초기 증상은 단순 소화불량이나 감기와 비슷해 간과하기 쉽습니다. 경미한 기침, 미열, 가슴 불편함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층에서는 이러한 증상이 빠르게 악화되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김영희 할머니는 다행히 초기에 발견되어 적절한 치료를 받은 후 회복되었습니다. 이제 김 할머니는 식사 후 최소 30분 동안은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텔레비전도 소파에 앉아서 보고 드라마가 끝날 때쯤 누워요. 건강이 좋아지니 손주들 얼굴도 더 자주 볼 수 있어 좋네요. 식사 후 따뜻한 목욕물에 몸을 담그는 것만큼 편안한 것이 있을까요? 하지만 이 편안함 뒤에 숨겨진 위험은 너무나 큽니다. 강원도 춘천에 사는 83세 박정호 할아버지의 일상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40년 동안 저녁 식사 후 바로 뜨거운 목욕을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식사 후 목욕하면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목욕탕에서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꼈고 왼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함께 살던 아들이 이상함을 느끼고 확인했을 때 빨리 발견할 수 있었고 골든타임 내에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진단은 뇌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심각한 후유증은 피했지만 박 할아버지는 이후 재활치료를 꾸준히 받아야 했습니다. 왜 식사 후 뜨거운 목욕이 그렇게 위험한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 몸의 혈류 분배에 있습니다. 식사를 하면 우리 몸은 소화를 위해 혈액의 약 25%를 위장으로 보냅니다. 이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피부 혈관이 확장되어 피부로도 많은 혈액이 몰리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 몸의 혈액량은 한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위장과 피부에 많은 혈액이 몰리면 다른 장기, 특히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후 30분 내 뜨거운 목욕을 할 경우 뇌혈류가 최대 20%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혈관의 탄성이 좋아 혈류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지만 노년기에는 혈관 탄성이 감소하고 동맥경화 등으로 혈관이 좁아져 있어 이러한 혈류 감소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노인은 위험이 더 큽니다. 목욕은 회복이 아닌 위험한 혈류 전쟁입니다. 특히 뜨거운 물 40도 이상은 피부 혈관을 급격히 확장시켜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식후 30분 내 뜨거운 목욕을 하는 노인은 뇌졸중 위험이 2.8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박정호 할아버지는 지금 식사 후 최소 1시간은 기다렸다가 목욕을 합니다. 그것도 예전처럼 뜨겁지 않은 미지근한 물로요. 처음엔 적응이 안 됐지만 지금은 오히려 이게 더 편해요. 가족들 걱정시키지 않으니 마음도 더 편하고요. 밥 먹고 바로 운동하면 살이 빠진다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말이 얼마나 위험한 오해인지, 특히 노년층에게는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아셔야 합니다. 서울 강남에 사는 77세 정민수 씨는 은퇴 후 건강을 위해 매일 운동을 하는 부지런한 분이었습니다. 특히 점심 식사 후에는 항상 산책로를 빠르게 걷거나 가벼운 조깅을 했습니다. 식사 후 바로 운동해야 칼로리가 소모되지 않겠어요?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날 점심을 든든히 먹고 평소처럼 공원을 조깅하던 중 갑자기 가슴에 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다행히 공원에 있던 간호사의 도움으로 빠르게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급성 심근경색 진단을 받았습니다. 왜 식사 직후 운동이 심장에 그토록 위험할까요? 이유는 심장에 가해지는 이중 부담에 있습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면 소화를 위해 위장으로 많은 혈액이 몰립니다.
이때 운동을 하면 근육에도 많은 혈액이 필요하게 됩니다. 한정된 혈액을 두 곳에서 동시에 요구하니 심장은 더 빨리, 더 강하게 뛰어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 건강한 심장은 이러한 이중 부담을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기의 심장은 근육이 약해져 있고 관상동맥도 노화로 인해 좁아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부담이 주어지면 심장은 필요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30분 내에 중간 강도 이상의 운동을 하면 심장 관련 사고 위험이 2.5배 증가합니다. 특히 평소 운동을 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식후 운동을 시작하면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또한 식사 후에는 혈당이 상승하고 소화를 위해 인슐린이 분비되어 혈당 조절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저혈당이 발생할 위험도 있습니다. 정민수 씨는 이제 식사 후 최소 1시간은 휴식을 취한 후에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것도 처음에는 천천히 걷기부터 시작해 점진적으로 속도를 높입니다. 제 목숨을 건 교훈이었습니다. 이제는 무리하지 않고 식사와 운동 사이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있어요. 그랬더니 오히려 체중 관리도 더 잘 되네요. 젊었을 때는 별 문제 없던 습관들이 왜 나이가 들면서 갑자기 위험해질까요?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노화에 따른 우리 몸의 생리학적 변화 때문입니다. 서울 종로구에 사는 83 최영호 교수는 30년간 노인의학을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최 교수는 노년기에는 몸의 모든 시스템이 젊었을 때보다 30%에서 50%까지 기능이 저하됩니다. 특히 소화기관, 심혈관계, 호흡기의 변화가 식후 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첫째, 위식도 괄약근의 탄력이 저하됩니다. 이 괄약근은 위와 식도 사이에 있는 일종의 문지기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 근육이 탄탄해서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근육이 약해져 위산이 쉽게 역류합니다. 식후 눕게 되면 이러한 역류가 더욱 심해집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70세 이상 노인의 약 60%가 위식도 괄약근 기능 저하를 보이며 이는 30대보다 3배 높은 수치입니다. 둘째, 기침 반사가 둔화됩니다. 젊었을 때는 이물질이 기도로 들어가면 즉시 강한 기침 반사가 일어나 이를 배출시킵니다. 하지만 노년기에는 이 반사 기능이 약해져 위 내용물이 기도로 넘어가도 효과적으로 제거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흡인성 폐렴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의 조사에 따르면 흡인성 폐렴 발생률은 70대 이상에서 40대보다 4.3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셋째, 혈관 탄성이 저하됩니다. 젊은 혈관은 고무줄처럼 유연해서 혈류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화된 혈관은 딱딱해져 혈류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식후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몰리고 여기에 목욕이나 운동으로 인해 다른 부위로도 혈액이 분산되면 뇌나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식후 뜨거운 목욕 시 노인의 뇌혈류는 최대 20%까지 감소할 수 있으며 이는 일시적 허혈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심장 근육과 관상동맥이 노화됩니다. 나이가 들면 심장 근육이 약해지고 관상동맥에 플라크 동맥 경화 물질과 쌓여 혈관이 좁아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식후 운동과 같은 추가적인 부담이 주어지면 심장은 필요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식후 30분 내 고강도 운동 시 심장사고 위험은 젊은 성인에 비해 65세 이상 노인에서 2.5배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생리학적 변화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젊었을 때는 문제없던 식후 습관들이 노년기에는 심각한 건강 위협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50년간 응급실에서 근무하며 저는 수많은 안타까운 사례들을 목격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잊을 수 없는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75세 이명자 씨는 매일 저녁 식사 후 뜨거운 샤워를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식사 직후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피로가 풀리고 잠이 잘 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날 이 씨는 샤워 중 갑자기 심한 어지러움을 느꼈고 화장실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함께 살던 딸이 평소보다 오래 샤워한다고 느껴 확인했고 골든타임 내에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었습니다. 진단은 일과성 허혈 발작 TIA이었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차단되어 발생한 것으로 흔히 작은 뇌졸중이라고도 합니다. 이 씨는 다행히 후유증 없이 회복되었지만 의사는 식사 직후 뜨거운 샤워가 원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정말 몰랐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해오던 습관이 그렇게 위험할 줄은요. 이제는 식사 후 최소 1시간은 기다렸다가 미지근한 물로 샤워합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78세 김철수 씨의 사례는 더욱 안타깝습니다.
퇴직 후 건강을 위해 매일 등산을 하던 김 씨는 점심을 먹고 바로 북한산에 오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밥 먹고 바로 운동해야 살이 안 찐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산 중턱에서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졌습니다. 다른 등산객들의 도움으로 구조대가 출동했지만 산에서 병원까지의 이송 시간이 길어 골든타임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김 씨는 급성 심근경색으로 끝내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북한산 등산로 입구에는 식사 후 최소 1시간, 휴식 후 등산하세요 라는 안내문이 설치되었습니다. 부산에 사는 80세 박영수 할아버지의 사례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박 할아버지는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 때문에 두 차례 흡인성 폐렴으로 입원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퇴원 후 의사의 조언에 따라 식사 후 최소 30분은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처음에는 밥 먹고 눕지 않으니 답답하고 불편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식사 후 앉아서 신문을 읽거나 가족과 대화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소화도 훨씬 잘 되고 폐렴 증상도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아요. 이 세 가지 사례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해오던 습관이라도 건강에 해롭다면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습관의 변화가 때로는 생명을 구하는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위험한 습관들을 살펴봤으니 식사 후 30분 동안 무엇을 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권장하는 5가지 행동 지침을 소개합니다. 첫째, 바른 자세로 30분 앉아 있으세요. 식사 후에는 최소 30분 동안 허리를 펴고 편안하게 앉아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세는 위산의 역류를 방지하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76세 박순자 씨는 이 습관으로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예전에는 식사 후 바로 누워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그러다 보니 속이 자주 쓰리고 가슴이 타는 느낌이 들었죠. 의사 선생님 조언으로 식사 후 최소 30분은 앉아있는 습관을 들였더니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크게 줄었어요. 둘째, 따뜻한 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세요. 끓인 물을 식혀 미지근하게 마시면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혈관을 급격히 확장시켜 혈압 변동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서울 서초구에 사는 79세 김영철 씨는 식사 후 미지근한 물 한 컵이 보약이라고 말합니다.
식후 30분쯤 지나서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면 소화도 잘 되고 속이 편안해져요. 특히 뜨거운 음식을 먹었을 때 더 효과적이더군요. 셋째, 텔레비전 대신 가벼운 대화나 책 읽기를 즐기세요. 식사 후 텔레비전 앞에 앉으면 자세가 구부정해지고 시간 감각을 잃어 너무 오래 한 자세로 있게 됩니다. 대신 가족과 대화를 나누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는 것이 심리적 안정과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인천에 사는 82 이정희 할머니는 식사 후 손주들과 대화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밥 먹고 손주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느새 30분이 훌쩍 지나 있어요. 소화도 잘 되고 마음도 편안해지죠. 넷째, 30분 후에는 천천히 걷기를 시작하세요. 식사 직후가 아닌 30분 이상 지난 후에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은 매우 좋은 습관입니다. 천천히 걷는 것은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고 소화를 촉진하며 기분 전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경상북도 안동에 사는 74 정석환 씨는 매일 저녁 식사 후 30분 휴식을 취한 다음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돌아요. 처음에는 귀찮았는데 이제는 습관이 되어 하루라도 걷지 않으면 뭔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당뇨도 좋아지고 잠도 잘 오고 일석이조네요. 다섯째, 식사량을 손바닥 기준으로 조절하고 20번 이상 씹으세요. 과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식후 졸음을 유발합니다. 주 반찬은 손바닥 크기, 부반찬은 손가락 한 마디 크기 정도로 조절하고 한 입 크기로 작게 잘라 천천히 씹는 습관을 들이세요. 부산에 사는 80세 김말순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체중과 당뇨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밥은 주먹 크기, 고기는 손바닥 크기로 먹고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최소 20번 씹어요. 처음에는 답답했지만 이제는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끼고 소화도 잘 됩니다. 식후 졸음도 많이 줄었고요. 이 5가지 습관은 특별한 비용이나 노력 없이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놀랍도록 큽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수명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젊을 땐 몰랐습니다. 내가 식사 후 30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내 인생의 질을 정한다는 걸요. 식사 후 바로 눕거나 뜨거운 목욕을 하거나 격렬한 운동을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많은 분들이 아직도 모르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이제 알고 계십니다. 식후 30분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그리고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말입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86 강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강 할아버지는 3년 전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생사의 갈림길에 섰습니다.
원인은 식사 직후 헬스장에서 했던 격렬한 운동이었습니다. 다행히 빠른 응급처치로 목숨을 건졌지만 그 경험은 강 할아버지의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는 식사 후 최소 1시간은 쉬었다가 운동을 시작해요. 그것도 천천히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이죠. 처음에는 답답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이 방식이 몸에 더 좋다는 걸 느껴요. 체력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강 할아버지처럼 습관을 바꾸는 것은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해오던 습관을 바꾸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하고 건강한 노후를 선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식사 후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바로 눕는 대신 바른 자세로 앉아 계시겠습니까? 뜨거운 목욕 대신 30분을 기다린 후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시겠습니까? 격렬한 운동 대신 가벼운 대화나 독서를 즐기시겠습니까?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식사 후 의자에 곧게 앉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가족과 대화를 나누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50년을 일하며 많은 환자를 보았습니다. 그 중에는 작은 습관 하나 때문에 생명을 잃은 분들도 있었고, 작은 습관의 변화로 새로운 삶을 얻은 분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 세 가지를 절대 하지 않았던 분들이 지금도 건강하게 강의장에 앉아 계십니다. 밥 먹고 바로 눕지 않고, 밥 먹고 뜨거운 목욕을 하지 않고, 밥 먹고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는 분들이요. 대신 그분들은 식후 30분 동안 바른 자세로 앉아 있거나 가족과 대화를 나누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30분이 지난 후에야 천천히 산책을 시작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식후 30분, 여러분의 선택이 남은 인생을 결정합니다. 건강한 노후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